안녕하세요. 채널광주 홍진실입니다. 여름하면 빠질 수 없는 시원한 물놀이. 근데 매번 똑같은 계곡, 바다, 그리고 이런 잔잔한 물놀이장 말고 좀 스릴 넘치고 재밌는 곳 없을까? 하고 찾아보니까 광주 근교에도 시원한 수상레저를 즐길 수 있는 곳들이 몇 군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채널광주가 준비해봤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강력 추천하는 어른들을 위한 물놀이장. 광주 근교 빠지 추천 top four. 지금 바로 알아보시죠. 구독구독! 광주 근교 빠지 추천 첫 번째, 담양 라온 수상레저입니다. 광주 근교에 있는 빠지 중에서 가장 핫플 중에 핫플. 십 대, 이십 대 요즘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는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얼마나 사람들이 많은지 다섯 대가량의 놀이기구를 계속 운행해도 수상 액티비티 하나를 타려면 줄을 서야 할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총 십여 가지가 넘는 짜릿한 수상 액티비티는 물론 하루 종일 질리지 않고 놀 수 있는 대형 워터 슬라이드와 워터파크가 있어서 더 재밌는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보이시나요? 바람을 시원하게 가르며 스릴을 즐기다가 물 위로 풍덩! 여름 더위는 물론이고 스트레스까지 싹 사라질 것만 같은데요. 다들 얼마나 열정적으로 즐기는지 타기 직전에는 신나는 표정으로 출발했다가 도착하면 힘들어서 몸이 축 처져 있을 정도로 온 힘을 다해 즐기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신나게 물놀이하다가 배가 고프면 매점에서 간단한 간식거리를 사 먹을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수상 레저 옆에는 글램핑장도 운영하고 있어서 시원하게 물놀이도 즐기고 글램핑장에서 좋은 추억도 쌓고, 이게 바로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다음은 장성 함동 수상 레저타운입니다. 장성에 있는 함동저수지에 위치한 함동 수상레저타운. 물 위에서 즐길 수 있는 워터파크와 바나나보트, 땅콩보트 등 십여 가지 수상 액티비티. 여기에 수상스키와 웨이크보드 체험부터 수상스키 전문 교육까지 배고픔을 달래줄 간식 매장은 물론 바베큐장도 있네요. 물 위를 빠르게 달리는 제트보트 뒤로 통통 튀며 움직이는 짜릿한 액티비티. 역시 여름에는 이렇게 놀아줘야 제맛인 거 모두 아시죠? 그리고 네이버 예약도 가능하지만 현장에서 구매를 하면 테이블 대여를 무료로 해주는 등 작은 혜택도 있다고 하니까 확인하시고 예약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이번에도 장성이네요. 장성호 수상스키장입니다. 장성의 대규모 호수인 장성호에 위치한 이곳은 수상스키를 비롯해 다양한 수상 레저, 워터파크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곳인데요.
와, 호수가 정말 크긴 크죠. 워터파크는 다른 곳에 비해서는 조금 작긴 하지만 땅콩보트와 바나나보트 등 물 위에서 다이나믹하게 즐기기 좋은 여러 수상 액티비티를 함께 즐겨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곳은 이름처럼 수상 스키를 즐기러 오는 사람들이 더 많아 보였는데요. 초보자를 위한 강습 역시 별도로 진행되기 때문에 나는 액티비티로도 성이 안 찬다 하시는 분들은 수상 스키도 한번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수상스키 타시는 분들 너무 멋지지 않나요? 그리고 앞에 소개해드린 다른 곳들과는 달리 빠지 바로 위에 식당과 카페를 운영하고 있다는 장점이 있었는데요. 시원하게 액티비티 즐기면서 식당에서 맛있는 식사로 허기진 배까지 채우면 완벽한 여름 휴가로 딱이겠네요. 광주 근교 빠지 추천 마지막은 나주 포세이돈 수상레저입니다. 나주 중흥 골드스파 리조트 옆에 있는 포세이돈 수상레저는 지난해에 새롭게 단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워터파크와 기다란 워터슬라이드, 여기에 십여 가지가 넘는 수상 액티비티까지 무제한 이용권을 구매하면 정말 질리도록 물놀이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탁 트인 나주호를 가르며 시원하게 달리다가 물속으로 풍덩! 이렇게 물놀이를 즐기면서 스트레스를 푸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가서 물에 풍덩 빠지고 싶네요. 아, 오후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는 휴게 시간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세요.